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인 온라인 쇼핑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온라인 쇼핑몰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스마트 스토어로 한 달에 1,000만 원씩 번다 뭐 이런 영상들 다들 한 번씩은 보셨을 거예요. 이번 영상뿐만이 아니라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 영상은 모든 저희의 그런 노하우들이 담겨 있기 때문에 이런 사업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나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2014년에 처음으로 온라인 쇼핑몰을 시작을 했는데, 저희가 원래 옷을 워낙 좋아하고 관심도 되게 많아서 계속 온라인 쇼핑몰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막연하게 있었거든요. 그런데 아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너무 막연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만 계속 했었죠.
진짜 막연하게. 그러다가 저희가 카페를 운영할 때 온라인 쇼핑몰을 좀 크게 운영하고 잘하는 친구들 몇 명을 알게 돼서 이야기를 좀 하다 보니까 인터넷 쇼핑몰에 좀 더 많은 매력을 느끼게 된 것 같아요. 근데 마침 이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품샵도 정리한 지가 얼마 안 됐었고 다음 구상을 하고 있었던 때라서 그럼 우리도 온라인 쇼핑몰 한번 시작해볼까 하면서 온라인 쇼핑몰을 시작하게 됐어요.
저희가 모든 사업을 시작할 때 너무 대책 없이 그냥 한번 해보자 이렇게 <laughs> 시작을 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게 다 저희가 평소에 좋아하고 관심이 많은 분야이기 때문에 또 가능했던 것 같고, 그런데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무작정 시작하지 않았다면 계속 생각만으로 그치지 않았을까, 시작도 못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시작이 반이니까.
네, 열정과 패기를 가지고.
<laughs>
<laughs>
저희가 처음으로 시작한 온라인 쇼핑몰은 사입 쇼핑몰이었어요. 사입 쇼핑몰 같은 경우는 동대문에서 도매시장의 물건이나 아니면은 요즘 도매몰을 통해서도 많이 하시죠. 그렇게 물건을 좀 떼와서 소매로 판매를 하는 거죠. 여러분들은 온라인 쇼핑몰 창업을 생각했을 때 어떤 부분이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셨나요?
온라인 쇼핑몰을 할 때 홈페이지 운영이나 사입, 마케팅, 판매까지 생각보다 신경 쓸 게 많아서 시작해보기도 전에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저희 같은 경우도 처음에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저희 둘 다 옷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고 시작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근데 처음이 어렵지만 무슨 일이든 계속 해보고 익숙해지면은 어려울 게 또 없는 것 같아요. 홈페이지 운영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진짜 아무것도 몰라서 계속 이것저것 다 눌러보고, 카페24 같은 데 들어가면은 홈페이지 관리자 가이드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런 것도 계속 찾아보고, 진짜 그래도 모르는 거는 카페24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다 일일이 물어보고, 그렇게 정말 하다 보니까 프로그램도 계속 익숙해지고 홈페이지 관리나 운영 같은 경우는 조금씩 익숙해지니까 그렇게 크게 어려웠던 부분은 없었던 것 같아요.
처음 하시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시스템이 굉장히 잘 되어 있거든요.
요즘은 그리고 계속 조금 더 간소화된 그런 시스템으로 바뀌고 있는 추세라서 정말 조금만 공부하시면은 누구나 쉽게 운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처음에 동대문 시장에 딱 갔을 때 사입하는 것 자체도 진짜 뭔가 막막하기는 했지만 그 가장 막막했던 이유가 그 특유의 시니컬함?
시니컬함. <laughs> 그 도매시장에 특유의 그 시니컬한 분위기가 있어요.
<laughs> 맞아, 맞아. 느낌이 있어. 그러니까 막 상냥하게 이렇게 대해주지 않고 그냥 정말 무표정으로.
예. 내가 돈을 쓰려고 돈다발을 들고 가도 거기에 단골이 아닌 이상은 굉장히 시니컬하게 맞이해 주시기 때문에 기가 눌릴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처음 가시면. 그리고 물건도 너무 많으니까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 평화시장, 청평화시장, APM, 유어스 뭐가 뭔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거죠.
맞아, 맞아. 음.
<laughs>
근데 그때가 벌써 5년 전?
거의 한 5년, 6년 전이지?
지금은 동대문 시장 사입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뭔가 가이드 같은 영상들도 되게 많고 인터넷에 쳐보면은 정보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시장 용어 같은 것들, 그리고 어떻게 사야 하는지 그때까지만 해도 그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곳들이 없었어요.
그런 시장 용어라던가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 많지 않았지.
그래서 저희가 정말 몸으로 부딪히면서 사야 됐었기 때문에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한 번, 두 번 동대문 시장이랑 친해지면서 어떤 곳에 우리에게 잘 맞는 옷들이 있는지 눈에 익혀두고 하다 보면은 점점 익숙해지더라고요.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그 분위기 자체가 계속 익숙해지면은 그때부터 물건도 좀 눈에 들어오기도 하고 몇 번 또 거래를 트고 다니다 보면은 그 또 시니컬함에 익숙해지기도 하고 <laughs> 그렇게 편해지는 것 같아요, 점점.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쫄 것도 없고 계속 계속 가보고 그냥 그 분위기에 익숙해지고 그런 게 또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 그래. 기 눌릴 필요가 없어. 사입하면서 가장 재밌었던 점은 아무래도 내가 입는 걸 쇼핑하는 기분으로 하면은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부터 진짜 중요한 <laughs> 이야기.
아무리 홈페이지를 이쁘게 꾸며놓고 좋은 물건들을 해놓는다고 해도 손님들이 찾아오지 못하고 판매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매출이 적자는 안 나고 계속 꾸준히 어느 정도는 그래도
흑자도 아니었어. <laughs> 적자도 아니고 흑자도 아닌 정도?
근데 처음 시작하는 것 치고 그 정도도 훌륭하다고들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네, 나는 솔직히 주문이 아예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 그걸 시작하면서도.
나는 근데 아직까지도 그 첫 주문이 기억이 나요.
어, 음,
정말 얼마나 신기했는지 어떻게 알고 들어와서 샀지?
음.
<laughs>
그렇게 판매는 조금씩 이루어지고 매출이 세컨 잡으로 하기에는 나쁘지 않을 정도로 매출이 계속 나오긴 했는데 저희한테 가장 큰 문제였던 건 바로 사입 시스템이었어요.
저희가 생각하는 도매시장의 가장 큰 장점은 아무래도 재고를 쌓아두지 않고 주문이 들어오면 도매거래처에 주문을 넣어서 보내면 되기 때문에 재고 부담 없이 운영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겠죠. 그런데 도매시장에서 옷을 사입을 하고 촬영을 하고 그리고 홈페이지에 업로드를 하고 그리고 판매 되는 데까지 한 일주일 정도를 생각하고 있거든요.
한 5일에서 일주일 정도?
근데 막상 주문이 들어오면은 오더를 넣잖아요. <laughs> 옷 진행이 끝났다는 거예요. <laughs> 열심히 작업해서.
분명히 일주일 전에 가서 물건 할 때는 아 이거 신상이라고 괜찮다고 반응 좋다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물건을 했는데 다 해가지고 올려놓고 주문이 들어와서 사러 가니까 끝났다는 거예요. 안 나온다 더 이상. 그리고 되게 또 그때는 되게 단호하게 얘기를 해. 끝났어요.
끝났어요.
안 나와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너무 황당해요. 아니, 왜냐면은 저희가 몇 번 그러고 나서도 도매시장 가서 이거 물건 쭉 진행하시는 거죠? 꼭 물어보고 사거든요.
<laughs>
거기서는 쭉 진행할 거예요. 그거 어제 나왔어요.
일본에서 어제 나왔어요. 이번에 나왔어요.
그러면 일주일도 진행 안 하고 끝낸다는 소리잖아요.
근데 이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괜찮게 나온 물건 그리고 반응이 좋은 물건을 대형 쇼핑몰에서 거의 독점으로 가져가서 판매를 하고 국내 브랜드에서도 독점으로 가져가서 판매를 하고 이런 식으로 장악해버리니까 저희 같은 새싹들은 뭔가 자라날 수 있는 환경이 아닌 것 같다.
근데, 너무 적절한 표현이다.
<laughs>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사입을 하는데 재고를 막 몇십 장씩 두고 하기에는 또 리스크가 있으니까 그것도 정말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주문이 들어오면은 환불해드리고 뭐 이러이러해서 물건이 안 나오게 되었다, 죄송하다 하면서 계속 환불을 해드리다 보니까 대체,
손님이 계속 또 끊기는 거지, 자연스럽게.
이게 뭐지? 너무 지치더라고요. 그런 상황 자체가.
우리가 뭘 하고 있는 거지?
맞아. <laughs> 열심히 일만 하고 돈은 못 벌고.
저도 어느 유튜버 분이 한 얘기를 들었는데 스마트 스토어나 사입 시스템 같은 경우에 아무리 잘 돼도 유능한 영업사원밖에 안 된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너무 극단적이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공감이 가더라고요.
공감.
물론 이런 사입 시스템이 너무 잘 맞고 이쪽에서 성공해서 잘 하고 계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고 뭐가 맞다는 거는 아니지만 저희한테는 그런 사입 시스템이 조금 맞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온라인 쇼핑몰을 한 1년 정도 운영을 하다가 제가 출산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시스템도 지치고 사입도 너무 힘들게 된 거예요. 사이트 문을 닫고 카페에 조금 집중하는 시간을 갖게 됐어요.
그렇게 한 3년 정도 계속 카페에 집중해서 운영을 하다가 제가 건강이 좀 안 좋아져가지고 <laughs> 일을 계속 좀 무리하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또 아이도 태어났고 아내도 계속 혼자서 육아를 하고 있는데 저는 밤늦게까지 일을 해야 되니까 계속 가족이랑 같이 보낼 수 있는 시간도 너무 없고 그 기간이 정말 저한테 힘들었던 기간이어서 잘 되던 카페를 정리를 하고 유럽 여행을 한 달 동안 다녀오게 됐어요.
음,
그렇게 유럽 여행을 한 달 동안 하면서 다음 사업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면서 몇 가지 기준을 정했어요. 기본적으로 건강관리가 가능한 일인가? <laughs> 식사는 제때 할 수 있는가?
어, <laughs> 식사를 못해서 몸이 다 망가진 거예요.
어, 그때 제가 갑상선 항진증에 걸렸는데,
2년간 투병을 했는데 카페를 그만두고 한 달 만에 완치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가족들이랑 충분한 시간을 같이 보낼 수 있는가.
음.
온라인 쇼핑몰이라는 게 그게 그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시겠지만, 온라인 쇼핑몰이라는 공통된 플랫폼을 이용하지만 우리가 직접 만든 우리 브랜드의 제품을 판매하는 게 사입 시스템이랑은 완전히 다른 방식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직접 브랜드를 만들어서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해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가장 중요한 옷을 만들어야 되는데 저희가 의상학 전공을 한 것도 아니고 뭐 이런 쪽으로 일해본 경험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거의 맨땅에 헤딩 수준으로 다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정말 아무것도 모르니까.
네.
<laughs>
뭐 공장을 어디로 가야 하는지, 그 전에 원단은 어떻게 사야 하는지.
늘 그랬듯이 그냥 열정과 패기로. <laughs>
그렇죠. 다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도 정말 좀 다행이었던 게 저희 어머니께서 제가 어렸을 때부터 한복 디자이너 일을 하셨어요. 분야가 워낙 달라서 저희가 하는 일이랑 무관한 일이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옷에 대해서 많이 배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머님도 굉장히 좋아하셨었고, 처음부터 응원을 좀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렇게 온라인 쇼핑몰을 하겠다고 <laughs> 도매시장을 그렇게 전전하던
<laughs> 기에 눌려가면서 <laughs> 다니던
그렇게 저희는 도매 시장이 아닌 원단 <laughs> 시장을 가게 됩니다.
동대문 종합상가.
종합상가. 거기는 옷을 만드는 재료가 하나부터 열까지 없는 게 없죠. 그냥 모든 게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정말 많은 원단들, 정말 많은 부자재들. 처음에 갔을 때 정말 여기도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고 요만한 원단 샘플을 가지고 옷을 생각을 해야 되니까 도저히 뭔가 감이 안 잡히고 이게 옷으로 만들어졌을 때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그런 게 상상도 잘 안 됐던 것 같고 정말 너무 막막하고 어려웠던 기억이 또 있어요.
여기가 더멘붕이야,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도매나 소매나 원단이나 부자재나 모든 게 많이 돌아다녀 보고 직접 보고 만져보고 익숙해지고 그렇게 해야지 조금씩 진짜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러고 나서 생산을 본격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또 엄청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 개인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친구들에게 좀 많이 물어봤어요. 그렇게 물어보다 보니까 모든 생산 라인을 좀 책임지고 관리해주는 프로모션 업체가 있더라고요. 프로모션은 업체뿐만 아니라 좀 개인적으로 진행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렇게 프로모션을 통해서 우여곡절 끝에 옷을 생산을 하게 됐는데 샘플이 처음에 나왔는데 우리가 생각했던 옷이랑은 좀 <laughs> 팔 수 있을까?
<laughs> 그렇지.
<laughs>
내가 원하는 대로 나온 거는 아니었어요.
그래도 샘플을 받아보고 거기에서 저희가 생각했던 부분이랑 다른 점을 좀 수정하고 계속 그렇게 만들어가는 과정을 거쳐서 결과물이 만족스럽게 나왔죠. 그렇게 패기와 열정으로 여기까지 왔는데 저희가 브랜드를 시작하겠다고 하고 오픈을 하면서 첫 시즌에 저희 옷이 6가지가 최소 50장씩 제작이 되고 가방 2가지 100개씩 총 600개 <laughs> 정도에 해당하는 그런 재고를 떠안으면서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좀 아이러니한 게 그런 재고에 대한 리스크 때문에 사입 시스템을 포기를 했는데 이런 재고를 가지고 시작을 한다? <laughs>
이게 많지 않은 양이고 이제 공장 입장에선 굉장히 소량이거든요. 최소 소량인데 그 물건들이 한꺼번에 왔는데 와, 이거 진짜 장난이 아닌 거예요. 너무 많아.
그 정도 규모를 우리가 받아들여 본 적이 한 번도 없으니까 그게 너무 많게 느껴졌던 거지.
그렇지.
그래서 이거 잘한 결정이 맞나 그런 의구심도 많이 들고 괜히 브랜드 한다고 했다가 이거 진짜 돌이킬 수 없는 <laughs>
그리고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가잖아요.
처음에 많은 돈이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좀 부담도 많이 됐던 것 같고 그래서 좀 더 진짜 열심히 살아야겠다, 팔아야겠다 <laughs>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래도 저희가 옷을 만들기 시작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들이 디자인적인 기교보다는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좋은 품질에 뭔가 손이 가는 그런 옷, 옷장에서 계속 살아남아 있는 그런 옷을 만들자, 그런 모토를 가지고 저희가 옷을 만들기 시작했거든요.
발등에 불똥 떨어졌지.
그렇게 의류를 생산해서 브랜드를 만들고 조금씩 키워나가는데 다행히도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을 좋게 봐주시고 시간은 걸리지만 차츰차츰 손님들이 계속 늘어나고 재구매율도 계속 늘어나고 지금까지도 계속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저희가 직접 만든 브랜드를 계속 끊임없이 키워나갈 생각을 하니까 재미도 있고 성취감도 정말 컸던 것 같아요.
특히나 그냥 사입이랑은 정말 다르게 내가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던 그런 제품들이 그대로 나와줬을 때, 아니면은 그거보다 더 이상으로 나와줬을 때의 희열이 이건 또 다른 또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렇게 사입 쇼핑몰이랑 스마트 스토어 그리고 자체 제작 브랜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그렇게 두 가지 시스템을 함께 운영을 해보고 정말 느낀 점은 일에 대한 성취감이랑 재미는 확실히 내 브랜드를 만들어 나가는 그런 쪽이 저희한테는 저희 브랜드를 직접 계속 키워나갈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요즘에 사입 쇼핑몰로 성공해서 돈도 많이 벌고 스마트 스토어로 월 1,000만 원씩 번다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있잖아요. 근데 모든 일이 단기간에 막 이렇게 잘 되는 일은 저는 거의 없다고 봐요.
다양한 일을 해보니까 뭐든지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깊게 고민을 해보고 어떤 식으로 나한테 맞게 사업을 운영하면 좋을지 그런 고민을 충분히 하신 다음에 인터넷 사업을 시작해보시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일이든 빨리 시작해서 빨리 경험하고 빨리 자리를 잡고 그게 나중에 경쟁력이 될 수 있다. 또 저희가 직접 온라인 사업을 해보니까 정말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해진 시간, 바쁜 시즌이 있지만 그래도 조금 시간을 유동적으로 쓸 수 있고 가족들이랑 같이 보낼 수 있는 시간도 확실히 많이 생겼고 뭔가 지금 시작하기에도 늦지 않았다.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지 더 일찍 시작했어야 됐고 지금은 늦었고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본인이 만약에 사입이든 아니면 자기 브랜드를 만들고 싶은 분이든 자기만의 아이덴티티를 섞어서 브랜드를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고, 사입을 하더라도 자기의 그런 취향이나 성향이 들어갈 수밖에 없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해 보시고 시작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미 포화 상태고.
오늘 이렇게 온라인 쇼핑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함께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또 최대한 아는 부분에 있어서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